브라키오TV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키오 형이에요.
오늘 세 번째로 소개할 공룡은
어라? 뭔가 빠르게 지나간 것 같네요. 아, 저기 보이는군요. 오늘 소개할 공룡은 바로 오비랍토르입니다. 오비랍토르는 중생대 백악기 때 아시아에 주로 살았고 이름의 뜻은 알도둑입니다. 오비랍토르의 크기는 자전거 한 대 정도의 길이, 높이는 초등학생 키 정도의 높이, 무게는 쌀포대 2개 이상 정도의 무게입니다. 오라? 오비랍토르에게 뭔가 붙어있네요. 오비랍토르의 모습을 관찰해보면 오비랍토르는 깃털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옛날 과학자들은 오비랍토르의 모습이 비늘로 구성되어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최근 오비랍토르의 화석에 날갯짓의 흔적이 발견되어 오비랍토르에게 깃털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오비랍토르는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요?
옛날 과학자들은 오비랍토르에게 단단한 부리를 가지고 있었고 프로토케라톱스의 알 근처에 발견되었다는 점을 중심으로 오비랍토르가 알만 먹고 살았다고 생각했지만 다양한 화석 연구를 통해 과학자들은 오비랍토르가 알만 먹지 않았고 도마뱀과 같은 작은 동물들을 먹고 살았다고 합니다. 아차, 이 녀석에는 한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아까 오비랍토르의 뜻이 알도둑이라는 뜻을 지녔다고 설명했는데 사실 이러한 이름이 붙여진 건 사연이 있습니다. 오비랍토르는 당시 함께 살았던 프로토케라톱스의 알과 함께 처음으로 발견되었는데 이 녀석은 프로토케라톱스의 알을 훔쳐 먹었을 거야. 이렇게 과학자들은 오비랍토르가 프로토케라톱스의 둥지를 습격해 알을 훔쳐 먹었을 거라 생각했고 알도둑이라는 이름으로 붙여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 과학자들의 연구를 통해 프로토케라톱스의 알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사실 오비랍토르의 알이었고 발견된 화석은 수컷 오비랍토르가 자신의 알을 지키기 위해 알을 품은 것으로 밝혀졌답니다. 알을 지키는 자상한 아버지가 졸지에 알도둑으로 변해버리다니 말 그대로 안타까운 공룡이죠. 오늘은 오비랍토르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습니까? 이제 오비랍토르를 알을 훔치는 도둑이라는 생각을 하지 말고 알을 지키는 자상한 공룡으로 봐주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주에도 재미있는 공룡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공룡이 좋다면, 브라키오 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